네, 오늘 선생님이 오셔야 되는데 오시지 못하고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옛날 서울 장안에 이정성, 김정성, 최정성이 재산은 많으나 설화의 일점 혈육이 없어서 이제 명산대찰 찾아가서 불공이나 드려서 이제 아들, 딸 많이 낳겠다고 명산대찰 찾아가는데 목욕지개를 보이하고 시류가 등가는 흐리 한입 입을 듬뿍 이고서 산천기도를 들어가네. 산천기도를 올라가네. 이때는 어느 때냐, 양춘 가을이 봄이로구나. 웬가자 목이 무성하구나. 아, 이렇게 명산대찰 찾아가서 매일같이 빌고 정성을 들였더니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이제 산부인이 집집마다 하나씩 뱃속에 말아 들어가지고 10달 만에 낳기는 낳는데 그 해 신수가 불행턴지 한 집은 딸을 낳고 한 집은 여자를 낳고 한 집은 계집애를 낳았어요. 이름을 짓되 이정성의 딸의 이름은 세월래라 짓고 김정성의 딸의 이름은 매월래라 짓고 최정성의 딸의 이름은 배배라고 지어가지고 한 서너 살 되고 보니 하루는 정성들께서 자기 딸 안고 둥둥 산행을 하는데 둥둥둥 내 딸이야, 둥둥둥둥 내 딸이야, 내가 어디서 생겨를 낳나, 하늘에서 뚝 떨어졌나, 땅에서 불구소사를 낳나, 두리둥둥둥둥둥 내 딸이야. 명산대찰에 불공 들여서 아들을 낳자고 불공 들여 딸이란 말이 웬 말이냐, 둥둥둥둥 내 딸이야. 아, 이렇게 기른 것이 물준 오이 자라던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앞집 세월래 뒷집 내월래는 다 시집을 가서 잘 사는데 가운데 집 배배이는 뒤늦게까지 시집을 못 가고 있다가 늦게 시집 가려고 예장 비단 혼수감 많이 받아놓고 울레질 하고 있을 때 때마침 금강산절 어여쁜 상자중이 배배네 집 문 앞에 와서 걸림을 하게 되었어요.
이 계기로 두 남녀가 눈이 맞아가지고 서로 사랑가를 노니면서 즐겁게 지내다가 하루는 상자중이 여보, 우리 이렇게 부모님 눈 속이고 살아야 살 도리 없으니 내도록 금강산 절에 올라가서 건립이나 많이 해놓고 명년 2, 3월에 다시 오겠소 하고 상자중 떠난 후 패배인은 상자중을 기다리라고 명년 2, 3월에 본다던 상자중 영 소식이 없어 패배가 이제 병이 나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가면서 하는 소리가 강원도라 금강산에 상자중은 어디를 가고 배뱅이 나 죽는 줄을 몰라요. 명년이 3월이면 오마든 상자중아 어디를 가고 배뱅이 나 죽는 줄을 몰라요. 야속하고 무정해요. 상자중이 어디 갔소? 이때에 황천에서 일찍사자 월직사자 배뱅이 잡으러 나오니 불쌍한 배뱅이 12매끼 졸라가지고 북망산천 올라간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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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뱅이 육신이 떠나간다. 배뱅이 홍만이 크던 보석 행자 치마를 입에다 대고 허방 지방이 나오면서 이여 배뱅아 말들을 넌 보니 산골 두고 황천 간다니 웬 말이야. 또한음 차가 느름 이제 강원은 언제 와요? 호대산이 평지가 되고 예해 강수가 말라지고 먼지가 날적에 돌아오며 병풍 안에 그린 날개 자른 목을 길게 빼고 꾀꾀 울적에 도라르로 또하는 차가는 너너너 기름 차가는 일찍 사장은 손을 들고 월직 사장은 공을 빌고 어서 가자고 재촉을 이분 뭐라고 그 역으로 이명이라고 안갈소 또한 차가는 3700리 들어갈 적에 서풍이 불면은 동부로 가고 동풍이 불면은 서로 간지 북풍항설 창바람 눈물이 앞을 가려 다 못 가겠네 또한 차가는 호. 아, 이렇게 불쌍한 패배의 북망산천에 갔다가 깊이 깊이 묻어놓고 패배의 부모는 그냥 속이 상해서 저 안방 한 구석에 두 늙은이가 속을 태우고 있다가, 여보, 우리 딸 자식 하나 있는 것도 잃어버렸는데 무슨 재산이 필요했겠소? 또 무당 굴려놓고 패배의 죽은 넋이나 한번 들어봅시다 하고 이제 팔도 무당 굴려놓고 굿을 했는데, 굿을 아무리 해도 패배의 혼이 도무지 않아서 다시 패배의 부모는 화가 나서 다시 안방에서 두 늙은이가 이제 다시 속을 태우고 있을 때 때마침 평양 사는 건달 친구 하나가 강산 유람차 떠돌아다니다가 패배에 사는 동네를 우연히 지나게 됐어요. 지나다가 동네 탁주집에서 탁주집 할머니한테 패배의 죽은 내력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패배의 시집가려고 할 적에 받아둔 예장 비단 다리도다 월강단 해가도다 일광단 길주명주 회령주 바리바리 받아둔 걸 패배의 어려서 패배의 할아버지가 주신 노량돈 아헌 아홉냥 일곱돈 칠푼 오리 꼭꼭 묶어서 종톨 바구니 속에 여뒀더란 내력을 다 알아가지고 이 건달 친구가 북한에 가서 이제 한번 왔다고 하는데, 왔구나 왔어.
왔소이다. 불쌍히 죽어 항천 갔던 태뱅이 혼신 태양사는 박수무당의 몸을 빌고 입을 빌어 오늘이 왔소이다. 우리 어머니 어디 갔나요? 엄마 어머니 살아설 적 같으면은 내가 어디를 갔다 온다면 우리 어머니가 나를 보고 둥지서 딸 꽃 본 듯이 어두운 밤에 불 본 듯이 화닥닥 튀어서 나오련만은 죽어지고서 길 갈랐으니까 슬꾸죽구려 하면은 혼주 알고 가면 간줄 아나 오마니. 때마참 함경도집 할매가 있다는 말이 아이 왔대 왔대 무시고 왔대. 대배호이 왔거들 랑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서 가가 집이야. 그러니까 아이 건달 친구가 가만히 보니까 목소리 들어보니까 대뱅이 오마니가 아니에요. 우리 오마니는 어디를 가고 함경도집 할머니가 나오시나요? 함경도집 할머니 거지간 기태후 일양만강합니까? 나는 죽어서 육신은 북망산천에 깊이 깊이 묻혔건만은 영혼이야 죽었으면 나자던 침방이야 편했겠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날 이렇게 괄세란다면은 내가 시집갈라고 할 적에 받아둔 비단 달이 돋아 월광당 해가 돋아 일광당 길주명주 해령주 파리바리 받아둔 것 대배현이 꼬가서니 나보는데 박수무당 앞에다가 다래다 줘요. 호마니 오마니. 아 이렇게 속이고 이 건달 친구가 돈 뺏어가지고 핵분하고 돈 뺏어가지고 가면서 하는 소리가 떠나간다 떠나간다 배뱅이 혼신이 떠나간다. 잘 속았구나 배뱅이 오만 아버지 잘 속았구 잘 속았네. 에헤 에미타야 불이로다. 네, 감사합니다.